Hello everyone. We are gonna learn about 조금 있는 in English. 오늘은 조금 있는이라는 우리나라 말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유리잔을 봐주세요. 자, 물이 조금 있는 건가요? 거의 없는 건가요? 목마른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물이 거의 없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요. 또 혹은 조금 있네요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물의 양의 문제가 아니라요. 똑같은 양의 물을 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가 그 말하는 사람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a little, there is a little water in the glass. 유리잔에 물이 조금 있습니다. 라고 a를 붙여서 말하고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there is little water in the glass. a가 없이 그냥 little water, 거의 물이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조금 있는을 영어로 뭐라 그래요? A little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가 조금 있는이 영어로 뭐예요? 아, 다 배웠네요. A little입니다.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이게 다 배웠어요. A little만 있으면 참 좋겠는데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a little 다음에 오는 명사가 이 water인데요. 자, tap water, 수돗물이 이렇게 흘러가요. 막 흐르는 수돗물을 생각해 보세요. 그 양을 어떻게 표현해요? 흘러가는 물을요. 네, 흐르는 물을 셀 수가 없으니까 그 물을 담는 그릇을 가지고 세지요. 네, 이렇게요. 욕조에 담긴 물과 유리잔에 담긴 물을 비교하면요. 아무리 유리잔이 두 개라 할지라도 이 한 개의 욕조에 담긴 물을 감히 뭐 비교 대상이 될 수가 없지요. 네. 그래서 우리가 물의 양을 말을 할 때 그냥 한 개, 두 개 할 수가 없으니까 이 욕조는 셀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욕조 한 개에 담긴 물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유리잔 두 개에 담긴 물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욕조 크기나 유리컵의 그 크기를 어느 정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대량의 그 수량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셀 수 없는 명사, 물과 같이 셀 수 없는 명사는 그 물을 담는 그릇을 가지고 세면 됩니다. 요렇게요. A bathtub of water. 이 욕조죠. 욕조에 담긴 물입니다. 물 자체는 셀 수 없어요. 셀 수 없는 명사는 단수냐 복수냐 자체가 안 돼요. 그러나 미국 사람들이 셀 수 없는 명사는 단수 처리하자라고 약속을 정했어요. 단수라는 의미가 아니라 단수 처리하자라고 약속을 정한 겁니다. 그래서 s가 안 붙어요. 자, two bathtubs of water. 두 개의 욕조에 담긴 물이고요.
A glass of water, 유리잔 하나에 담긴 물. Two glasses of water, 두 잔에 담긴 물. 그래서 역시 water는 셀 수 없는 명사다. 그럴 때는 우리가 a little, little을 써요. 그렇지만 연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필은 셀 수 있잖아요. 연필 한 자루, 두 자루 세잖아요. 이럴 때는 little 대신에 few를 씁니다. 그래서 I have a few pencils. I have a few pencils. 연필이 거의 없어요. 예, 그럴 때 a를 없애고요. 그냥 few만 씁니다. I have few pencils. I have few pencils. I have few pencils. 네. A가 있으면 긍정, a little과 마찬가지예요. A little, a few가 긍정이고요. Few, little, a가 없으면 부정적인 뜻, 거의 없다라고 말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중고등학생들이 시청하고 있다면 요거 하나 꼭 기억하세요. Few나 a few 다음엔 반드시 복수명사가 옵니다. 학생들이 어법 문제 낼 때 이 few 다음에 단수 쓰는 걸로 착각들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few를 쓰면 거의 없다라 그래서요. 부정적으로 우리가 말하면 왠지 없어 보이니까 이 s도 없는 줄 알아요. 그런데 이 few라는 단어는요. 최소 두 개 이상일 때 쓰는 단어입니다. 한 자루의 연필은요. I have a pencil 이라 그럽니다. I have one pencil. I have a pencil. 최소 두 개 이상일 때 나는 약간의 연필이 있어요. 나는 연필이 거의 없어요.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최소 두 개 이상이나 가지고 있는데도 저는 연필이 거의 없어요. 라고 부정적으로 말할 때, 그럴 때 I have few pencils 라고 말합니다. 요 a 발음이요, 약해요. 약하다고 해서 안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얘가 발음이 약하지만 요 단어가 들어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미국 사람이 들을 때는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갖다가 a를 넣느냐 안 넣느냐는 그 말을 하는 사람의 그 뉘앙스, 기분, 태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인데 괜히 상대방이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으로 잘못 들은다면 그거는 좀 속상한 일이잖아요. 내가 원하는 말을 제대로 전달받지 못했으니까, 상대방이 제대로 이해해주지 못하니까 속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뭐 큰 의미상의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긍정적으로 말하고 싶을 때는 a를 넣어주세요. 예, 부정적으로 불만을 말하고 싶으면 a를 빼주세요.
자, 학생 여러분이 잘 이해했는지 확인하기 위한 문제입니다. 자, 이거 5초 동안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5초가 부족하시다면 잠깐 화면 멈추시고 직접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친구는 friends입니다. 친구는 셀 수 있지요. 그래서 I have. 자, 그 다음 시간 time이죠. time은 셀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다 풀었다라고 생각하고 자, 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친구가 조금 있어요. 따라해 보세요. I have a few friends. 친구가 거의 없어요. I have few friends. 시간이 좀 있어요. 따라해 보세요. I have a little time. 시간이 거의 없어요. I have little time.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요. 아직 잘 이해가 안 된다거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올려주세요. 네, 성의껏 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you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